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티비조선의 넘버원 골프 버라이어티 골프왕포가 에이스 장민호까지 모여 골프왕 팀 완전체를 이룬 가운데 도합구력 구십사 년 초강력 게스트와의 대결을 예고했습니다. 이십삼 일 방송될 골프왕포 예고편에는 골프왕의 든든한 맏형이자 골프계의 신사 장민호가 등장해 환호를 자아냈는데요. 김국진의 진정한 후계자에 도전하는 포스를 지닌 장민호와 함께 양세형, 박선영, 조충현, 윤성빈은 기세가 등등해졌고 그런 이들과 숨막히는 한판 승부를 벌일 초강력 게스트 군단이 골프왕을 찾았습니다. 신이 내린 퍼팅 고수 홍서범, 노련한 드라이버 샷으로 남다른 비거리를 기록하는 이광기, 휘청거리는 가녀린 몸이지만 나이스 샷만 노리는 김태원, 자타공인 연예계 고수인 박광현이 그 주인공으로 도합구력 구십사 년을 자랑했는데요. 이어진 장면에서는 이게 골프다 라는 한 수를 알려주듯 게스트 군단의 화려하고 정확한 샷이 이어졌지만 골프왕팀은 실수를 연발하며 무너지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파워 골퍼 윤성빈은 헛스윙에 흠칫했고 박선영은 눈물 나라며 힘겨워했는데요. 양세형은 이러면 같이 팀 못해요라고 단호하게 나서 골프왕 팀의 분열을 예상하게 했습니다. 김국진의 후계자가 되고자 도전한 장민호, 양세형, 박선영, 조충현, 윤성빈이 초강력 게스트 군단과의 대결에서 과연 승리하고 후계자의 자리로 다가갈 수 있을지 궁금증을 자아내는데요. 숨막히는 세기의 대결은 이십삼 일 일요일 밤 아홉 시 십 분 티비조선에서 방송되는 넘버원 골프 버라이어티 골프왕포에서 공개됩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